예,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입니다. 지금 민주당은 우리 국회와 헌법의 수준을 나락으로 떨어뜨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법사위부터 이렇게 많은 피의자와 피고인이 법사위원으로서 이해충돌을 무릅써가면서 법무부 장관을 압박하고 법무부 장관에게 오히려 호통치는 장면을 목격한 적 있습니까? 우리 헌법사에, 우리 헌정사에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또한 법사위에서 증인들에게 호통치고 정당한 법률상 증언거부권이 있는 증인들에게까지 겁박을 해가며 법률상 권한을 포기시킨 법사위도 없었습니다. 이런 행태들은 전부 이재명 대표 방탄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채상병 사건에 대해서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을 위해서 거룩하게 희생하신 채상병에 대해서 깊은 존경과 경의를 표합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채상병의 안타까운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보다 안전을 면밀히 점검하고 이 안타까운 사고에 책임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최대한 엄정하게 처벌될 수 있도록 챙기고 또 경찰 수사를 엄정하게 촉구하겠습니다. 또한 안전사고 외에도 우리 군의 자녀를 보낸 부모들이 안심하려면 군의 수사권이나 행정권의 남용으로부터도 우리 장병들이 보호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박정훈 수사단장은 제가 어제 토론하면서 지적했다시피 단 일주일간 10명의 10여 명의 수사관을 데리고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법률상 권한이 없는데도 8명을 입건해서 이미 8명을 입건해서 경찰에 넘기려고 했습니다. 8명이 입건된 사람 중에서는 민주당이 주장하는 사단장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수영을 못하는 병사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걸고 물에 뛰어들었던 중사도 피의자로서 입건을 했습니다. 본인 목숨을 걸고 물에 뛰어들어 병사를 구한 그 중사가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수사 결과만 맹신한 나머지 일주일에 빈약한 조사 결과를 가지고 8명의 무더기 입건하는 그런 결론을 내버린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국방부 장관은 입건 범위가 너무 넓고 법률상 맞지 않다며 재검토를 지시했습니다. 이렇게 수사권이 들쭉날쭉 남용되거나 서로 결론이 다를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국방부 장관이 지시하는 것에 대해서 본인이 반론이 있다면 토의를 하거나 재보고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박정훈 단장은 국방부 장관이 이에 대해서 한 번 더 재검토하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기록을 경찰에 있는 그대로 인계해버렸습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 우리 장병들은 군에 어떤 분이 수사를 하느냐, 어떤 분이 어떤 예단을 갖느냐에 따라서 본인의 지위가 굉장히 불안정해집니다. 특히 피의자로 입건되면 젊은 장병들이 또 부사관들이 어떻게 방어를 할 수 있겠습니까? 본인 스스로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고 강제로 경찰 수사에 임해야 됩니다. 이런 불이익한 처분을 박정훈 단장의 혼자만의 판단으로 넘겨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저희는 어제 그런 점들을 지적했고 민주당의 안전체계를 강화하는 방안과 동시에 군의 수사권 남용이나 또 행정권을 남용하는 사례에 대해서도 방지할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이 안심하고 자녀들을 군에 보낼 수 있도록 토의하고 협의하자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어땠습니까? 아주 단순한 논리로 채상병을 왜 봐줬습니까? 라는 그냥 논리 없는 구호로만 외치고 있습니다. 사단장 수사를 봐준 것이 아닙니다. 국방부 장관은 보안조사를 거쳐서 박정훈 수사단장의 수사 결과에 좀 더 많은 조사 내용을 보태서 다시 경찰로 넘겼습니다. 그리고 현재 경찰에서 최대한 엄정하게 수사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누구도 여기서 책임 있는 그 어떤 누구도 지휘고하를 막론하고 다 엄정하게 처벌될 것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런 점에 대해서 민주당은 답을 정해놓고 하는 이유는 저는 뻔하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재명 방탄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우리 국민을 위해서 반드시 논의해야 될 여러 가지 쟁점들에 대해서 아무런 논의도 하지 않고 무조건 결론을 정해놓고 절차를 정해놓고 헌법 관행을 무시해가면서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희가 우리 국민의힘이 똘똘 뭉쳐서 국민들께 이 폐해를 알리고 민주당과 계속 싸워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